오스메니아픽. 일출보러 출발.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육 분. 오스메니아픽. 닭소리가 어마어마하네. 어. 여기 지형이 독특하게 생겼구나. 와, 이게, 이게 무슨 지형이지? 카르스트 지형이지. 드론샷.
음. 와, 이쪽이 멋있네. 와, 달팽이 희한하게 생겼네.
Another one. Thank you.
The people of the back.
Hey. It's a beautiful.
Wala may wala mang sunrise.
May sunrise.
May sunrise.
Wala.
Oh,
여기 정상에서지.
어.
아유.
야로 야로
우와.
아줌마
우와.
내가 찍어줄게.
아니 이래서 우리 이런 거 하나 찍어요.
어.
한국 사람들 아니야.
음.
잘람마, 잘람마. 그게 와이파이래. 반짝반짝반짝반짝.
오,
응, 와이파이.
오,
응, 아까 그, 아, 저런 것도 좀 찍어가야 되나? 산에 내려오다는.
좋지, 저기.
응? <laughs>
친절하게 잘 안 찍고. 그러니까 아니 찍 아니 찍으라 찍 찍으려서 뒤에 뭐 싸다지는 보면 보긴 보는데.
오, 아니야, 물 좀 줘.
어. 네네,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예, 아니, 안 먹었나?
이렇게 입에 가지 나는
아까 그 물병, 아.
딱 올라가면 입부터 저같이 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어디 중국 마을 어디 갔다 아니야?
응?
저쪽 중국에 어디가?
엄마, 아, 저쪽에.
네, 분위기가.
음.
그 위에는 꼭 그, 그거 같아.
제주도?
특이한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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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네. 응.
아까 그 올라올 때 그 돌인가? 이제 내려갈 때 자세히 보이겠다.
어. 돌이 돌. 돌이야.
음.
아, 저기 그, 어, 아까 그, 그, 그.
응.
여기는 sunrise를 볼 수, 볼 수 있는 곳이 아니구나.
아.
기, 기후상.
근데 가이드 뭐 말로 누구야?
자기도 한 번 봤잖아요.
아, 한 번 봤대요? 여덟 번.
예, 열 번 왔는데 한 번.
어, 한 봤다 그래.
아,
예, 안 보인.
한 본 게, 내, 내 생각에, 그, 한 번 올라가 한 본 거 아이가.
아, 저런 것도 그럼 아까 다 저기 있는 돌 같은 그건가?
다리가 붕 올라가지고.
저 하얀 거 저런 것도?
오, 맞.
어?
예.
음.
이제 폭, 이제 폭해요. 어, 너무 멋있다.
어디가?
여기 마을 이렇게 있는 게.
오, 많이 멋지나.
아. 나는 이런, 이런 정서들이 이런 게 더 좋아요.
알프스 산맥이 온 거 안 같나?
이런, 이런, 이런 정서, 이런 게. 고층 빌딩보다.
알프스 산맥. 이거 가가지고야 딱 가보내서 그래가지고.
우와.
이거 완전 좋은 지방에 사는 그 이산인가 보네. 물나야 그런 거. 어,
어?
기온이 이십 도.
배추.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언니 있는 그죠?
여기 여기 담 여기 담배추인데 배추가 아니고 담배추 있다 이가.
어. 그러니까 여기는 다 담배추 여기는 이런 거만
어, 담배추 그냥 배추 담배추.
이건 고산지대라서 기온이 낮아서 배추가 자라, 배추가 재배가 되고.
이거 삶아가지고 이. 음.
맛있대요, 배추가.
우와, 저 나무
어, 여기 양배추도 있네.
특이한데. 와, 꽃! 무슨 꽃이야 이게? 꽃 봐라. 음. 꽃. 토란인가? 토란 비슷한데. 양배추. 양배추. 배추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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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마을, 시골 마을.
아니, 바지 두 개 입었더니 막, 막 허리를 졸라매갖고 막 허리가 막.
<laughs> 자꾸 가네, 지금.
아, 어?
저 자꾸 가네.
어.
나도 바지 두 개 입었다 이거.
어. 차에 가서는 반바지 벗고 싶어.
벗어야 반바지.
아, 허리가 막, 돌다 고무 밴딩이 막.
그러니까 배 쫄린다.
이게 이쁘. 어.
어, 저 꽃 핀 데다가 또,
야, 나경아 저 들고 오는 거
와, 예쁘네.
그래요.
봐라.
핀 데다가, 어.
이 무슨 꽃이고 그거?
모르겠어요. 핀 데다가 안에 이게 조금 독특하게 생겼다.
아니 내부 찍어보면 딱 노는데 검색할 수 있는데 여기 내부가 안 됐다 이거.
아, 여도, 여도 있다.
음, 어, 내부가 안 되니까. 아니, 저건 조금 있어. 먼저 가야 되겠다. 아, 이거 고사리 아니에요?
어, 꼬사리 맞네.
응? 고사리.
어머야, 꼬사리 맞네.
고사리잖아. 이게 고사리잖아.
야, 꼬사리네.
아, 이거는 갖다 꺼내야 돼.
꼬사리는 못 가져간다.
아.